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공격력과 피해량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피해량이 압승이고요. 추후에 잠재력 시스템이나 상위 등급 아키론 장착으로 인한 스킬 피해량 계수 상향으로 공격력이 더 좋아질 수도 있어요. 자, 이 피해량이라는 개념은 고정 피해입니다. 추가 피해가 1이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 몬스터한테 들어가는 데미지가 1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종족 피해라는 거는 해당 종족에게만 적용되는 추가 피해라는 뜻이고요. 일반 몬스터 피해는 정예 몬스터를 포함한 일반 몹과 정예 몹에게 적용되는 추가 피해입니다. 보스 몬스터 피해는 보스 몹에게만 적용되고, 건물 대상 피해는 거점전 때 성문과 방어탑, 그리고 첨탑 이런 것들에 적용되는 추가 피해이고요. 상태 이상 피해는 뭐 속박 대상 피해, 침묵 대상 피해, 상태 이상이 걸려있는 상대에게 추가되는 피해량입니다. 자, 그리고 속성 피해라는 게 있는데요. 물 속성 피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물 속성 몬스터에게는 절반만 적용이 되고요. 상성 속성인 불 속성 몬스터에게는 2배가 적용되는 추가 피해입니다. 다 똑같은 추가 피해인데 적용되는 대상이 다르고 상성 대상에 따라서 뭐 추가되거나 감소되거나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반대로 피해 저항이라는 방어력 스탯이 있는데요. 이 피해 저항이라는 스탯은 내한테 들어오는 데미지를 그만큼 낮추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피해 저항이 1이 올랐다. 그러면은 제가 몬스터에게 맞았을 때 170의 데미지가 뜬 것이 169만큼 뜨게 되는 거예요. 고정적으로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그런 옵션이고요. 뭐 피해 저항 같은 경우에는 뭐 상대방의 추가 피해를 깎는다거나 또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냥 나한테 들어오는 데미지를 이만큼 감소시켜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공격 쪽 스탯에서 피해 저항 무시라는 스탯이 있어요. 이 스탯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피해 저항을 그만큼 무시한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은 좀 사실 당연한 얘기죠. 근데 좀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데미지 테스트를 진행한 데이터인데요. 여기서 피해 저항 무시가 5만큼 올라갔어요. 기본 상태에서 피해 저항 무시만 5만큼 올려가지고 레벨 12의 몬스터를 공격을 했는데 데미지가 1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정답은 레벨 12짜리 몬스터는 피해 저항이라는 스탯 자체가 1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해 저항이 애초에 낮을 경우에 피해 저항 무시라는 스탯이 무용지물인 거죠. 아니, 몬스터는 피해 저항이 1밖에 안 되는데 뭐 캐릭터가 피해 저항 무시를 뭐 5를 찍든 100을 찍든 몬스터의 피해 저항은 0이 되는 거고, 그 무시한 숫자만큼의 데미지만 상승이 되는 거죠. 이걸 어디서 확인을 했느냐? 자, 밑에서 레벨 39짜리 몬스터를 때렸을 때는 피해 저항 무시를 5를 올렸을 때 정상적으로 데미지가 5씩 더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무기 추가 공격력도 재밌는데요. 자, 무기 추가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추가 피해 개념이 아니라 공격력을 상승시켜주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피해보다 애초에 데미지 상승폭은 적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자, 레벨 12짜리 몬스터를 때렸을 때 무기 추가 공격력이 5만큼 올라갔을 때 약 2.5 정도의 데미지 상승폭이 있었죠. 자, 근데 이게 웬걸 레벨 39짜리 몬스터를 때리니까 무기 추가 공격력을 5만큼 올려도 데미지가 아예 안 올라갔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그 때렸던 몬스터에게 무기 추가 공격력 저항이라는 스탯이 더 있었기 때문에 캐릭터의 무기 추가 공격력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아예 상승하지 않은 것이죠.
자, 이 말인즉슨 몬스터마다 어떤 몬스터는 피해 저항이 높은 몬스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어떤 몬스터는 무기 추가 공격력 저항이 높은 몬스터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우리가 몬스터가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만 놓고 사냥터를 정하고 있지만 추후에 레벨이 더 높아지고 55레벨을 넘어서 이러한 속성 몬스터까지 등장을 하게 될 경우에 내가 어떤 속성 피해를 올리고 어떤 속성 몬스터를 잡는지가 사냥 속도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실험 데이터를 짜면서 발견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몬스터마다 절멸기가 발동하는 몬스터가 있고 발동하지 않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몬스터를 수백 마리를 잡았음에도 절멸기가 아예 안 뜨는 그런 몬스터 개체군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 동조력 소모와 관련한 부분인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약 50레벨 정도의 몬스터를 잡았을 때 정예 몬스터를 잡아서 동조력이 약 40 정도가 소모가 됐었던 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습니다. 근데 실험을 위해서 레벨 17짜리 몬스터를 잡았는데 한 마리에 경험치 막 50 이렇게 주는데 동조력을 10씩 소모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하단에 동조력이 소모되는 양이 보이시나요? 검령 누나한테는 굉장히 미안한데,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동조력 소모량은 경험치에 정확히 비례하지 않기 때문에 약한 몬스터를 빠르게 여러 마리를 처치하는 것보다 강력한 몬스터를 한 마리 잡는 것이 동조력의 소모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실험에서 피해량이라는 스탯과 고속연사라는 스킬의 상관관계도 좀 실험을 했는데요. 자, 고속연사라는 스킬은 스킬 한 번에 공격이 세 번이 타다닥 꽂히는 그런 기술입니다. 88, 88, 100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3개가 뜨게 되는데, 자, 이때 원거리 피해량을 5만큼 올렸을 때 제가 3번 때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총 15의 데미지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러한 다단히트 기술의 피해량 증가 효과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주문각인사의 기류 스탠스도 태풍의 눈에 5회 피해, 바람장벽에 5회 피해 스킬이 있는 만큼 추가 피해를 1만 올려도 곱하기 5배로 효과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무기 추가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과 매우 비슷한 데미지 상승폭을 나타냈는데요. 일단 실험을 하기 위해서 장착했던 무기가 무기 최소 공격력이 마이너스 1씩 깎여 있기 때문에 최소 데미지 또한 1씩 깎여서 기록이 됐었는데요. 그걸 제외하고 봤을 때 무기 추가 공격력은 공격력과 동일한 데미지의 상승폭을 나타냈고요. 자, 방어력 실험을 또 진행을 해봤습니다. 레벨 39에 미숙한 모래폭풍 검사에게 방어력 90인 상태와 방어력 95인 상태로 공격을 맞았는데 똑같이 맞았을 때 데미지가 32가 최소 데미지로 떴고요. 이 데미지는 방어력을 109까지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32로 더 이상 받는 데미지가 낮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방어력을 살짝 낮추고 이제 피해 저항을 이만큼 올렸더니 최소 데미지 또한 이만큼 낮아져서 30만큼 들어온 거를 확인을 했어요.
이 말은 방어력을 아무리 높여도 어느 정도의 고정적인 데미지는 나한테 들어온다. 하지만 이러한 고정 데미지는 피해 저항을 높임으로써 최소 1까지 감소를 시킬 수가 있다 라는 결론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추가 피해와 피해 저항 같은 스탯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고요. 그 다음 간단하게 그러면 공격력이라는 스탯은 대체 뭐하는 스탯이냐. 자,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의 잠재력, 타입별 공격력, 그리고 기본 공격력, 그 다음에 무기 최소 공격력과 최대 공격력의 평균값, 그리고 무기 추가 공격력을 다 더한 값이 총 공격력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격력에는 애초에 추가 피해라는 스탯은 아예 포함되질 않아요. 자, 현재 시점에서는 제가 피해량이 압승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이 잠재력 스탯으로 인해서 공격력 스탯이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끼고 있는 무기의 잠재력 증폭은 중간 단계인데 추후에 영웅 무기를 끼게 되면은 잠재력 증폭이 상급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전설급 무기는 잠재력 증폭이 최상급입니다. 무기의 등급이 높아질수록 증폭 배율이 높아지며 스킬이 강해질수록 더 큰 효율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자, 제가 추가 피해라는 스탯은 고정 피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사용하는 아키론 또한 내가 추가 피해를 1만큼 올리면 최후의 일격을 일반 등급으로 쓰던 전설 등급으로 쓰던 똑같이 데미지는 1만큼 올라갑니다. 하지만 공격력을 1만큼 올리면 일반 등급에서는 공격력 1에 115%가 들어가게 되겠고, 전설 등급을 끼면은 공격력 1에 384%만큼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 잠재력이라는 스탯은 캐릭터 레벨로만 높일 수가 있는데 캐릭터 레벨이 높아져서 잠재력 수치가 올라가고 영웅 등급, 나아가 전설 등급의 상위 등급 무기를 껴서 잠재력 증폭 수준이 높아지게 되면은 추가 피해보다 공격력 스탯이 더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까지는 일단 추가 피해와 피해 저항 같은 스탯이 상당히 좋은 스탯이기 때문에 기억 회복을 하실 때에도 추가 피해나 나한테 맞는 근거리 추가 피해 아니면 불속성 피해 요런 것들을 위주로 올리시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좋겠고요. 특히나 향사수나 주문각인사처럼 다단히트 공격이 있는 경우에 이러한 추가 피해나 아니면 피해저항 무시 같은 스탯이 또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도 계속 실험해서 추가적인 정보가 나올 경우에 영상을 찍어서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텝이었습니다.